예, 정상회담들이 있었습니다. 하면 할수록 손해인 비정상회담이었습니다. 우리 최고위원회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에는 평화를 팔아넘겼고, 미국에는 평화를 담보 잡혔고, 그리고 일본에는 역사를 팔아넘긴 하면 할수록 손해인 비정상회담이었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관련해서도 시찰단이라니요. 검증해야지요. 조사해야지요. 그런데 시찰단이라고 오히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 면죄부를 주는 것은 아닌지 국민이 통탄하고 있습니다. 학계 그리고 종교계 모두 시국 선언들, 시국 기자회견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일은 없었습니다. 나라를 팔아넘길 기세에, 그리고 안보를 팔아넘길 기세에 온 국민이 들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맹탕회담이었습니다. 백 년 전 일로 무릎을 꿇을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했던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 이번에 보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일본에 무릎을 꿇고 있는 것은 아닌지 통탄스럽습니다. 몇 번이나 말했습니다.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경제가 최악입니다. 이번 주말 지역을 다니면서도 느꼈습니다. 설마 이렇게 골목까지 경제 어려움이 오고 있을까? 설마 설마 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여기까지 왔습니다. 온 지 꽤 되었습니다. 대통령이 경제를 책임지지 않고 무역 적자가 심하고 경상수지 적자가 심하다 보니 우리가 아주 어렵습니다. 너무나 힘듭니다. 외식 물가가 이십구 개월째 숨 쉴 틈 없이 오르고 있습니다. 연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은 가정의 달입니다. 아이들과 외식도 해야 되고 부모님 모시고 외식도 해야 되는데 외식 물가가 엄청나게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살기가 너무나 힘든 지경입니다. 햄버거는 약 삼십 퍼센트 올랐고 피자도 김밥도 갈비탕도 모두 다 이십 퍼센트 훌쩍 넘는 인상률입니다. 국민의 간식 떡볶이까지 이렇게 외식 물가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누가 책임져야 하는 겁니까? 이렇게 경제가 어려운 것은 누구 때문입니까? 먹거리 물가가 이렇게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데 서민 가계는 너무나 힘든데 대통령은 아무 생각이 없고 대기업 부자 감세 그리고 서민 경제 규제만 혈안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경제가 어렵고 부자 감세한 대가를 서민 증세로 가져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서민 증세에 대한 걱정이 있었는데 이 정부가 서민 증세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 오늘 낱낱이 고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기재부가 내놓은 이천이십삼 년도 조세 지출 기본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기재부의 조세 지출 기본 계획을 보면 그 안에 그동안 있었던 조세 특례가 있습니다. 그동안 어려운 사람들에게 특례를 주고 약간의 세금 면제를 줬던 것들을 줄줄이 재검토하자 이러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면 근로장려금, 월세 세액공제, 무주택 근로자 주택자금 특별공제, 청년 우대용 주택청약저축 비과세 등 조세 특례 열세 건. 또 한 가지를 말씀드린다면 농민과 어민들을 위한 석유류에 대한 간접세 면제 등도 다시 한번 심층 평가해서 이거 괜찮은지 보자 이러고 내놓았습니다. 이렇게 서민들을 위한 특례 제도를 다시 심층 평가해서 아니면 폐지시켜버리고 서민 증세 가져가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무역적자가 사상 최대입니다. 실제로 작년에 무역적자가 약 오백억 불이었습니다. 작년에 무역적자가 약 오백억 불이었는데 아이엠에프 때도 이백육억 불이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무역적자가 약 이백, 오백억 불 났고 더 걱정인 것은 지금 사월까지밖에 안 됐는데 벌써 무역적자가 이백오십억 불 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당연히 대기업 세금을 깎아줬으니 감세, 세수가 부족할 상황입니다. 이월까지 세수 부족이 십오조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삼월까지 세수 부족이 이십사조에 이르렀습니다. 딱 한 달 만에 약 구조의 세수 부족이 늘어난 상태입니다. 세수 부족도 예측하지 못했는지 아니면 예측하고 이 상태를 만들었는지 윤석열 정부에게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국민의 경제 살리는데 앞장서라고 경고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